아, 호두나무에 대한 전지에 관한 것은 어, 책자나 이런 것에 잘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참고할 문헌이 참 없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제가 알기로는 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웃 농가에서 복숭아 농사를 짓는다든지 사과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 이게 조, 조언을 구하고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그 전지를 할 때 찾아가서 어, 어떤 식으로 전지를 하나, 어, 어떤 나무를 전지를 하고 키우는가, 이런 걸 참고를 하시면 좀 더, 어, 전지하는데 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원래 이 전지가 제일 어려운 나무가 제가 듣기로는 사과나무라고 들었습니다. 어, 세상에 복숭아나 자두, 어, 이런 것이 전지하기가 가장 쉽고 사과나무가 좀 까다롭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주변에 있는 분들 중에서, 어, 다른 농사보다 사과 농사 짓는 분의 멘토를 하나 섭외해서 그분의 노하우를, 어, 전수받으면, 어, 그걸 사과나무하고 또 이게, 어, 호두나무하고 똑같지는 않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같게 할 수는 없겠지만 참고를 해서, 어, 하게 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 해에 생긴 가지에서 결실을 맺는데, 사과나무는 이 이 년간 자른 가지에서 결실을 맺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다른 나무에 비해서 전지하는 데 기술을 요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노하우를 전수를 해서 여기에 접목을 하면 저희들이 가지가 어떤 식으로 열매가 맺고 어느 해에 열매를 맺고, 어, 추후에 이 전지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수형이 클 건가, 이걸 예측하고 일하다 보면, 어, 처음에는 좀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나중에는 제대로 된, 어, 전지를 말끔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사람의 욕심에 여기서도 보시면 정말 이런 가지들을 살려두려고 하는데, 어, 과감하게 저는 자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잘라 놓으면 밑에 가지가 아주 깔끔하게 컸고, 물론 이거, 이 나무는 제가 수형을 좀 잘못 잡았습니다. 우회로 이렇게 많이 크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밑에 있는 가지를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죠. 아, 몇 군데, 한 네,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잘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호두를 잘랐던 흔적이 있죠. 여기 꽃눈도 있고 이런데, 아, 자세히 보면 꽃눈도 있고 이런데, 어, 그래도 제가 호두 농사에 종사한 지 십 년이 되면서 느낀 것, 느꼈던 것들이, 이게 좀 더 일찍 전지하고 나무를 좀 더 더 관리하고, 어, 했으면, 또한 저는 나무가 천오백 주가 되다 보니까 한 나무의 생산량이 좀 적게 되더라도 굉장히 많은 호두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하려고 합니다. 저희 농장에 따라다니는 이놈 개가 이게 다 큰 개죠. 강아지도 아니고 저희가 저희 농원의 개가 세 마리가 있습니다. 어, 진돗개도 한 마리 있고 사냥개도 있고, 어, 요즘은 그 개들을 길, 잘 기르지 않으려고 해서 저도 지인한테서 개를 분양받아, 아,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아, 이 마을 주민들이 싫어해서 전에는 제가 이렇게 개를 세 마리 다 풀러서 이렇게 제 일을 하고 다닐 때 데리고 다녔었는데, 요즘은 이 주위에 있는 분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다 묶어뒀습니다. 그 이 헌옷만 지금 풀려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얘들도 좀 운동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좀 이게 이렇게 크게, 물론 저희 진돗개나 사냥개가 좀 보기에 험악하고 그래서, 어, 보기에 좀 그렇지만 어떤 이유는 좀 순하고 제가 또 같이 다니는데도, 어, 주위에 있는 분들이 싫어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얘 혼자만 지금 저를 제 주위에서 이렇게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이 나무 다 달랐습니다. 아, 조금 전과 비교해서 이 안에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특히나 제가 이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작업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로 이 바로 밑부분에 이렇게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데, 어느 분들은 저희 회원도 마찬가지인데 이 작업로 위에다 호두나무를 식재합니다. 여기 이런 부분에다가 이런 부분에다 호두나무를 식재하고 나서 어, 처음에는 좋죠. 왜 좋냐? 차가 이렇게 다니는데 다니니까 거름을 주기도 편하고 약을 주기도 편하고 여러가지 편한데, 그 다음 저는 왜 이렇게 작업로 밑에서 나무를 심어놨냐. 지금 작업로 밑에 나무를 심어놨어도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이쪽에 해마다 지금 이쪽에 있는 가지들을 이렇게 이 작업로 쪽의 가지들을 계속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왜 자르고 있냐? 지금 이쪽 위에 이 부분이 훨씬 경사도 높죠. 이렇게 점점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나무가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다 보면 땅에 쳐지고 이게 땅에 대이고 자동차가 다니다 보면 계속 자동차에 스치고 이러다 보니까 나무가 제대로 클 수도 없고 이게 뭐야 호두가 땅에 떨어지고 가지 부러지고 차 끓기고 이래서 결국은 어 좋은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자르는 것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결코 지금 얘가 지금 저희 이 나무 끝에서, 아 도로 끝에서 저 부분까지 한 일 미터 정도에 떨어져서 심었는데 적어도 한 삼 미터 이상은 떨어져서 심어야 지금 같은 이런 피해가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나무 심을 때 이렇게 작업로 바로 가까이다 심, 심는 이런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나무는 일 차 전지가 끝난 나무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이 나무를 어떤 나무든 간에 과일나무를 전지할 때는 아, 일 년 뒤의 모습을 상상을 하고 가지를 자르고 이러는데, 그거보다는 장기적으로 앞으로 몇 년 뒤에 이 나무가 어떤 모양을 갖추고 갈까, 이 과연 이 나무를 가지를 그냥 두면 다음에 얘가 땅에 쳐지거나 그러지 않을까, 이런 걸 미리 구상하고 또 다른 가지하고 겹쳐서 햇빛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것들 따지고 이러면 어, 그걸 좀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참고해서 전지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얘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일 차 전지를 했는데 도무지 나무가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이 위치에 왔는데 어, 더 자르고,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이제 몇 년 뒤가 되면 제가 여기가 아, 보통 육 곱하기 팔, 육 곱하기 칠 뭐 이런 식으로 나무를 심어놨는데, 이게 아무리 임야지만 좀 더 있으면 이 나무들이 겹칠 수가 있고, 그리고 저 이 똑같은 시기에 나무를 심어놨어도 어떤 것은 더 잘 자라고 이렇게 이쪽에 있는 부분들은 유난히 잘 자랐죠. 근데 어떤 부분은 더 작고 이러는데, 아, 그런 거 관계없이 아마, 어, 과감하게 잘라야 될 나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미리 자를 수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아, 이렇게 잠깐만 비교를 해보고 이래야 감기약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지금 많은 가지들을 이렇게 제가 잘랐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가지들을, 아, 오늘도 이렇게 잘랐는데, 이게 참 처음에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게 꼭 내 손을 자르는 기분이고 이래서 자르기가 말같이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정도의 나무들은 호두 열매를 다는 나무들이기 때문에 더 더구나 자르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어, 항상 제가 강조하죠. 다음을 위해서 잘라라. 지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어, 과감하게 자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이거는, 어, 좀 저도, 아, 우리 임업진흥원이나 산림과학원이나 기타 다른 데서 이 호두나무 전지에 관한 교육을 한다든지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 몇 년 전에, 아, 임업진흥원에 모모 박사가 저희 농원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아, 제가 몇 년 전에 임업진흥원에서 어떤 원고를 써달라 해서 한번 써준 적이 있는데, 그 원고 관계 때문에 저희 농원에, 농원에 방문을 해서, 어, 저한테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이 나무들을 전지를 다시 해라. 어? 그게 어떤 식으로 전지하라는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런 부분에다가 톱질을 여러 번 해서 여기다 이렇게 톱질해서 나무를 눕혀라. 나무를 눕혀야 호두가 많이 달린다. 그게 당연합니다. 그거는 저 복숭아나무 가지 유인하듯이 자두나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눕혀서 쫙 이렇게 우산 형식으로 이렇게 키워야, 어, 훨씬 더 결실이 많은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무를 다 키워놓은 상황에서 이제 와서 이거 하라고 하면 이 많은 나무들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 제가 그 얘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그러면 교육을 하든지 뭐 할 때 호두나무를 전지를 해서 이렇게 유인해서 키워라 이라면 모르지만, 지금같이 저는 성목이 다 된 상황에서 그렇게 하라는 것은 도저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한 적도 있는데, 아, 이제 뭔가를 좀 그러면 교육을 좀 제대로 시키고 다니나 했더니 그런 것도 아니고, 아, 글쎄 이게 참, 어, 누구 어떤 사람들은 참 호두나무 키우기가 되게 쉽다, 다른 것보다 무지무지 쉬워서 약도 안 하고 거름도 한, 뭐 적게 들어가고 뭐 이렇게 쉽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농사를 쳐보면 어느 농사든 간에 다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아, 뭐 자기가 하는 일이 다 힘들다고 얘기를 하겠지만, 저도 원래 뭐 농사를 짓는 사람도 아니지만 이게 공부를 해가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다 뭐, 모든 것들이 다 이 농사 짓는 것도 요즘은 머리를 안 쓰고 힘으로만 짓고 일하면 절대로 제가 봐서는 앞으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다른 일을 연구하고 일해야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